그럼 지금부터 아이씨티 세이브 코리아 이천십오 LTE 기반 국가재난망 구축 전략 컨퍼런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이 재난안전 문화가 작년 사월 십육일 날 아시겠지만 그 아침에 와이티엔은 나오지만 사업에서 저희 미래부 역할은 어, 기술적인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까요? 그래서
기술 방식 선정 결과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우 좀 안타까운 사실이고요. 제가 지금
사용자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지만 전문가 집단에서 아주 많이 업계 의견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저희가 산업계나 관계기관들이
제한 sharing이라는 그, 그런 그 아키텍처로 지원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상용망 커뮤니티 서비스하고 디투디가 사실은 같은 거기 때문에 하나의 그 메모로
코어망의 일종인 코어망의 하나인데요. 아, 알카텔-루슨대 코어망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대형과 중형과
관제망으로 가는 거는 signaling 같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재난 상황에 대한 그 자동
잘 준비를 해주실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오늘 좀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다 구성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현재 토크에 대한 이게 이제 시스템 크게 사업비 정보 공유 부분에서는
지만 중국 지방정부 시안, 그다음 경찰청, 유케이 브로드밴드에서 현재 영국 경, 런던 경찰청하고 어, 재난망 관련 사업을 하고 있지만 어, 사이버 시티 그리고 유기적으로 현재
또한 그런 모바일 구축 방안 안에서요, seamless 네트워크라는 무중간 네트워크를 위한 인프라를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여담으로는요, fronthaul도 있습니다. Fronthaul은 뭐냐? mobile backhaul은
그냥 써가지고는 그런 위험 상황에서는 쓸 수 없다. 그런 그런 것들이 좀 개선된 것들이 지금 만들어져요.
되면 어, 이 재난망 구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그리고 만약에 그때 링크 이렇게.
캐나다, 영국 아, 다 이제 엘티, 피에스엘티를 아, 채택을 해서 관련된 이 시장을 어, 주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관 대 기관 통신, 두 번째는 기관 대 개인 통신, 그리고 개인 관련된 그 피해가 세 가지입니다. 있을 것이다. 그 정도면 그냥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광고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영상을 분석하는 데 있어가지고 기존의 대부분
아니면 그런 상황들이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경우에
설치하는 비용이나 혹은 방법용으로만 설치하는 비용에 대한 어, 어떤 중복되지 않는 투자, 그러니까 한쪽으로 음, 특정 사례를 비, 이렇게 비교할 것은.